마태복음 오 장 삼십팔 절입니다. 또 눈은 눈으로 이는 이로 갚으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악한 자를 대적지 말라. 누구든지 네 오른편 뺨을 치거든 왼편도 돌려대며. 율법은 이웃이 다른 이를 상했을 때 그 행한 대로 그에게 갚아주라고 합니다. 그 율법 조항도 이혼의 조항과 마찬가지로 복수를 할 때 너무 과도하게 하는 것을 막는 역할을 하죠. 그런 율법을 통하여 하나님께서는 복수하는 자가 자신이 얼마나 복수심에 불타고 있으며 정의롭지 못하게 자기가 받은 이상으로 갚으려고 하는지를 보여주십니다. 구약의 다른 부분에서는 악으로 악을 갚지 말라고 하십니다. 그것도 복수심에 사로잡히지 말 것을 말하고 있죠. 삼십구 절에서 악한은 악한 자를 말할 수도 있고 악한 행동을 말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대적하다라는 이 단어가 주로 신약 성경에서 악한 자나 악한 천사를 대적하는 데에 쓰였기 때문에 악한 자라고 해석하는 것이 더 타당합니다. 그런데 악한 자를 대적하지 말라는 이 말씀을 문자 그대로 해석하여 어떤 악한 자든지 대적하지 않으려고 해서는 안 됩니다. 악한 사단과 영들을 대적해야 하고 바른 교훈을 대적하는 자에 대해서는 주의해야 합니다. 전쟁이나 살인과 같은 경우에 대적하지 않고 있다면 그것은 비겁한 것이죠. 악한 자에게 어떻게 대처해야 하는지 주님은 예를 드십니다. 그 예는 오른편 뺨을 치는 경우에 왼편도 돌려대라고 하신 것인데, 실상 주님은 그러한 상황에서 말로 항거하시며 문자 그대로 다른 뺨을 내밀지 아니하시고 그의 잘못된 행동을 지적하셨죠. 그러므로 위의 말씀도 성령을 좇아 행해야 한다는 것을 간접적으로 시사하고 있습니다. 성도는 악한 자로부터 피해를 입게 되었을 때 성령을 좇아서 그 상황에 대처해야 합니다. 그러나 신약 성경은 성도의 마음에 쓰신 하나님의 법이기 때문에 주님의 이 말씀과 배치되는 행동을 하라고 성령께서 말씀하시지는 않습니다. 계시록의 타임라인 시리즈 중 제구 권 영광편이 출간되었습니다. 전자책은 아래 설명란에 가셔서 무료로 다운받으실 수 있습니다. 종이책은 북극에서 구입하실 수 있습니다.